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은 올 한 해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 한 해를 되돌아보면 기쁨과 함께 또 아쉬움도 많이 남을 것 같은데요.
이천십구 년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. 최대진 기자입니다.
다사다난했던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올해를 시작하며 세웠던 다짐과 계획들, 한 해를 돌아보면 아쉬움뿐입니다. 시민들의 올 한 해 아쉬웠던 점은 뭘까? 그 어느 해보다 갈등과 대립 양상으로 치달은 사회 양극화 문제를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가장 아쉬운 점으로 꼽았습니다.
나라가 사회적으로 너무 젊은 층과 노년의 층에 너무 생각이 이렇게 다르다는 거, 그게 참 안타깝고, 또 나와 생각이 틀리면은 틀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적대시하는 어떤 대립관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상당히 아쉬워요. 사회가 좀 편안했으면, 개인적으로도 사회가 편안해 우리가 편안하죠. 그런 부분에 좀 아쉽고.
또 나라적으로 생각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좀 화합된 모습이어야 되는데 뭐 너무 갈등이 심해서 자기 목소리들이 너무 강한 그런 세대에 살지 않나. 그래서 자기 목소리를 조금씩만 내려놓고 양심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사회였다면 좋았겠다, 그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.
학업, 직장, 가정 등에 대한 개인적인 바람에서부터 바쁜 일상에 주변을 돌보지 못한 것도 안타까운 점으로 꼽혔습니다.
먼저 좀 개인적으로는 지금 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어, 좀 많이 못한 게 개인적인 아쉬움, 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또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좀 어려운 소식을 많이 접하게 되다 보니까 좀 마음 문도 많이 닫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스스로도 그렇고, 그래서 이제 좀 주변을 많이 돌아보지 못한 게 가장 아쉽지 않나 생각합니다.
소홀했던 신앙생활을 돌아보며 개인적인 신앙성장에 대한 다짐과 올 한 해 힘들었을 젊은 세대에 대한 응원도 있었습니다.
직장에 이제 힘듦에, 힘듦으로 인해서 신앙생활에서 약간 무너지고 좀 힘들고 지칠 때도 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조금 더 기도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좀 더 나아가서 그런 힘든 부분을 좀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기억되는 모습이 되고 싶습니다.
우리 젊은이들 힘내세요. 우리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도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겁니다. 힘내, 힘내서 열심히 살아가고 또 기도하시고 성실하게 살아가세요.
저물어가는 이천십구 년, 시민들은 다가오는 새해 모두에게 희망이 가득하길 소망하고 있습니다. cts 뉴스 최대진입니다.